뭐 아까 말씀드렸던 프리히터가 없어도 되는 겁니다. 뭐 preheater가 있어서 그걸로 전기로 쓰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떤 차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환형은 바깥이 영하 20도다, 실내가 20도다 라고 했을 때 영하 20도 공기가 들어가면 결빙이 생기니까 이 히터가 영하 7도까지 13도를 일단 가열해야 됩니다. 13도를 가열해서 영하 7도를 만들면 영하 7도와 20도가 80%의 효율로 열을 교환해요. 그러면 27도에 80%, 21.6도의 열을 교환해서 영하 7도에서 여기 들어올 때는 14.6도가 되면 춥죠? 차갑게 느껴지니까 얘를 한 17도까지 가열을 합니다. 그러면 2.4도 더 가열해야 돼요. 그러면 1차에서 13도, 2차에서 2.4도, 15.4도를 가열해야 17도의 공기가 다시 들어와져요. 근데 환형은 영하 20도의 공기가 실내 온도 20도와 열교환을 하게 되면 80%라고 놓고 보면 얘는 이 가열 13도가 필요 없어서 이 온도차 40도 중에 80%를 열교환하게 됩니다. 32도에 열교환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아무런 가열 없이 일단 들어오는 공기 온도가 12도가 돼요. 12도를 이제 동일한 공기 온도인 17도까지 가열하려면 얘는 5도만 가열하면 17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얘는 15.4도를 가열해야 되는데 얘는 5도만 가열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필요한 열량이 3분의 1로 줄게 된다라는 겁니다. 단 바깥이 영하 20도라는 그 조건이었을 때예요. 그래서 중부 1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선택의 여지가 없을 정도로 효율이 높습니다.